일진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애들 500명만 모집해가지고 일본으로 유학 보내는 거예요. 노스페이스 한 번씩 입혀가지고 동네가 죄주고 일본 깨깨 개판 된다고 이 영상 앞에 강력하게 외칩니다! 여러분, 우리 한일 관계가 정상화 되기 전까지 당분간 일본말 쓰지 말고 일본 음식 먹지 말고 일본 전자제품 사지도 맙시다. 여튼 여러분들 앞으로 이빠이 땡겨주세요. 이빠이! 아, 야마도라 진짜. 아리가또 그냥 아이씨. 남자분 건강하십니까? 건강하세요? 말 못해요? 남자친구 건강합니까 이거? 혓바닥 한번 내밀어봐요. 건강 테스트 혓바닥 내밀고 큰 목소리 네 글자만 해보세요. 크게 같이 놀자 해봐요. 웃지 말고요. 안 되면 대결하. Nothing is possible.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생각 한번 해봐요. 같이 놀자. 안 놀아 이 병신아. 한국에 쪽팔려 시선 다 웃잖아요. 그러고 보면 까납니다. 대단하십니다. 이거 좋다고 하하하. 카메라 액션. 아, 사실 이 얘기는 말씀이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가 얼마 전에 술 잔뜩 먹고 길 가다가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그냥 어느 담벼락에다 오줌 싸고 있는데 어떤 새가 나오시더니 이 양반 어떤 새 개새끼도 아니고 쳐다보냈습니다. 야옹. 여기는 지금 어른들도 계시는 젊은 여러분들 제발 부탁입니다. 어른들 좀 공경합시다. 그분한테 청춘이 있었고 그분들이 계신 오늘의 우리가 있다 생각합니다. 조용히 임마! 어린이를 사랑합시다. 어떤 할머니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앞으로 내리시니까는 젊은 기사가 할머니한테 오는 거예요. 아, 노인네 뭐하는 거야? 짜증나가. 빨리 빨리! 제 성질이 나가지고 기사한테 따졌어요. 아저씨 지금 뭐하는 거야 지금? 할머니 빨리 내셔 사고 나면 아저씨가 책임질 거예요? 기사 소리가 당신한테 시비 걸어? 이 양반아 버스 앞문은 타는 문 뒷문 내려면 알렸어. 잘못했어? 제가 한마디 했어요. 아저씨 솔직히 버스에 앞문 뒷문이 어딨어요? 다 옆문이지. 제가 사우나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사우나 안 하시고 홀랑 먹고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 하도 이상해 여쭤봤습니다. 선생님 그거 뭐 하시는 거 했더니 야 이거 잘 봐. 뭐 같아 학같이 학. 학이 십장생 중에 하나 아니야. 너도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서 있어봐. 남들보다 10년 더 오래 산다. 제가 죄송하지만 뒤에서 확 밀어버렸습니다. 아저씨 엎드려 계세요. 거북이가 더 오래 사니까.
여러분, 제 초는 MBC 개그맨이고 저는 KBS 열리는 마켓에서 14년 동안 일을 하고 지금은 이벤트를 하면서 바쁘지만 토요일 일요일만큼은 시간 내서 대학로 나와서 아무런 장비 없이 여러분께 웃음을 주면서 20년이 됐습니다. 저희도 앞으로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괜찮죠? 네! 하지만 잘난 건 없지만 이렇게 여러분께 웃음을 주면서 여러분들 양해를 구하고 모금에서 분원으로 소녀 소녀 관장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2명이었지만 지금은 15명 늘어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분명히 벌을 받아 이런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내신 돈 중에서 단돈 1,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저희들의 개인정보를 착복했다면 20년 되어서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를 구하고 이쪽도 이렇게 돌면서 모금을 하려고 하는데 정말 이상한 모습은 여기 모금하면 여기 사람들이 없어지고 여기 하면 여기 없어지고 저희도 머리가 있습니다. 둘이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모금 끝나고 나서 저희들 여러분들 더욱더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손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도 어디 갈라 그래?
여러분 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고 가시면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래. 저희 모금은 이겁니다.
앵벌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아저씨께서는 10,000원 내고 11,000원 거실러 갔어요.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아주머니는 돈이 없다고 애를 주고 다시 벌었어요. 내가 11,000원 내요. 작은
내야 되는데.
가슴을
2,000원 냈습니다. 1,000원.
시를
감사합니다. 야, 노래.